하하하. 하하하.
소환수곡에 오신 것입니다. 능선까지
허염이. 귀여운 티모를 보세요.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게. 마음껏 웃어주지, 영원히 평생을. <laughs> 야. 아, 아파요. 티모 약해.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 존나 아파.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아프지? 히히.
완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존나 까비. 아, 라칸도 피일인데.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 개 아깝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빨리 미니언 쳐가지고 나 이렘만 됐어도. 아, 존나 아까워. 이거 좀 아까운데? 아, 이거 아쉽다.
바로
아니야, 이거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더블유까지 맞은 건 좀 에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잘 싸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 씨발, 어떡해! 아, 리신이 올 거, 아, 느낌이 왔었어. 왜, 아, 뭔가 리신 존나 올 것 같은데. 느낌 이상한데 생각은 했는데. 개빡치네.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아, 존나 짜증나. 저 궁 들고 들어오잖아. 에반데?
썰.
이제 슬슬 나 감당 안 되지? 슬슬 잘 컸기 때문에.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 깨비!
나이스! 하하하하하! 후! 어떠냐 벗어 갔어 니지랄. 아니 존나 웃긴데요? 저기 케이들이 갔어 이러고 있는데?
보고 드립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웃음이네. 좋아 좋아. 집에 가는 것도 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엽다, 그쵸?
다녀오겠습니다.
어, 누구 밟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천 원! 나이스! 너의 희생은 숭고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 일 티모, 일 티모 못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싸라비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살려줘요!
적을 전사했습니다.
No! 아, 리신 잡고 싶었는데. 아쉽다. 어? 잡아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너무 맛있어. 행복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라서 행복가요. 어, 버섯 존나 밟는데?
적을 전사했죠.
잘 줘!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맛있어! 아니, 천 원이라니! 천 원이라니! 어떻게 된 거야? 어?
출동 준비 완료.
어, 뒤져. 너도 뒤져. 어, 내가 가고 이, 얘 이렐리아 잡은 거 좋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지. 이렐리아 너는 네가 이득일 것 같은데 미안한데 이렐리아야. 뭐야, 왜 이렇게 거지야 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레기잖아. 아, 뭐야. 맛없는 거 먹었네. 에이씨. 이러면 이득도 아니고 손해도 아니네.
제압.
근데 어제 라이너를 잡았다는 점에서 이득이긴 한데 쓰레기 라이너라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미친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극해서 버섯을. 아, 이런 버섯 내 버섯을 밟잖아 미친놈아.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이스! 미쳤고.
더블 킬.
와, 미친, 진짜 미쳤다.
보고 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강모 갓드, 씨. 아, 진짜 대박이다. 와, 이거 제드가 스틸하는 바람에 갑자기 버섯에 처형 떠가지고 애들 순식간에 다 죽어버렸어. 와, 씨. 야, 좀 더 꿀 빨면 안 되냐? 나 지금 완전 대박, 나 지금 딱인, 나 지금 완전, 지금 딱, 지금, 지금 완전 각인데?
좀 따가울 거야.
좀만 더 즐기면 안 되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해요.
한 놈도 살려두지 마! 따가울 거야.
죽어! 하! 아! 아! 후! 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 이것이 바로 티모 서포터인 것이다. 아, 제드의 이 장로 스틸이 진짜 이 게임 캐리에 영향을, 이제 자, 제드의 장로 스틸이 다 했다, 그냥 이 게임 모든 건. 아하, 사만 칠백칠십이 딜.